그냥 창현이 형 오면 해야겠다. 아, 일단 진공으로 한번 날려내야지. 아, 현금도 없는데. 창현이 형 오, 오면, 아, 모르는 사람한테 형이라 그랬어. 이 형 왜 안 오지? 창현이 형? 일단 여러분들, 여기 엔진인데 지금 이 눈이 아니고 밀가루거든요. 본네트에 밀가루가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이거부터 한번 이거 싹 날려내고 저 뒤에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왜 안 와, 이 형? 그러니까 이거 진공청소기로 일단 한번 하면 되지. 이거로 하면 되잖아, 진공청소기로. 아, 근데 제가 지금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창현이 형 오면은 동전이 저만큼 없는데? 아, 씨. 뭐, 워킹데드야, 예. 워, 워킹. 아, 나 진짜 소름 끼치네, 진짜. 아. 창현이 형 왜 안 와? 아, 씨. 와, 밀가루 다 들어갔어, 씨. 와, 이거 센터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이거 안 열 수가 없어요. 열고 빨아들여야 돼요, 이거. 이거 열고 빨아들여야 돼, 빨아들여야 돼. 시동 끄라고. 아, 현금 없는데. 아, 씨.
와, 돌겠다, 진짜. 아, 안 되겠다. 열받아서 안 되겠다. 창현이 형 오면 창현이 형 차에다가 엔진에다 좀 밥 부어야겠다. 나 진짜 농담 안 하고 창현이 형 엔진에 오줌 싼다. 잘 봐라. 어. 어, r8 아니라 이제 똥팔이다. 어. 아, 열받네, 진짜. 예. 알팔이 아니라 똥팔로 만드는 거 보여줄게, 내가. 아, 오자마자 발로 깔 거야. 예. 여러분들, 그동안 아프리카 수고했습니다. 예. 저, 창현이 형 현피 뜨고, 창현이 형 현피 뜨고 그냥 아프리카 뜨겠습니다. 예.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네요. 저거 보니까 갑자기 화가 확 올라오네요. 예. <laughs> 나 진짜. 아, 이 새끼. 뭐, 쇳덩이 없어? 머리 찍어버려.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와? 온다. 아유, 진짜 허세 들려가지고 그냥, 엔진 소리는 그냥 부릉부릉부릉 그냥 아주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동네방네 그냥, 씨. 아유, 씨. 그냥 개허세, 진짜. 동네가 울리, 동네, 주한 동네가 울려, 씨. 아이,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씨. 왜 안 와, 또. 뭐야, 다른 거야? 이 동네 허세 있는 새끼 왜 이렇게 많아, 씨. 아니, 근데 창현이 형 왜 안 와? 저기요, 혹시 형님들 죄송한데 여기 어딘 줄 아세요? 여기 철구 스튜디오 반대편 뒷골목에 있는 건데 여기로 현금 삼천 원만 가져다 주실 분 없나요? 제가 만 원으로 주- 드릴게요. 좀 이따가. 제가 돈을 안 뽑아와가지고 지금. 나 통수당했다고? 아, 개통수야. 그래, 개통수야. 야, 개통수야, 돈 좀 뽑아와라. 형이 저기 좀 이따가 줄게. 아니, 저기까지 언제 가? 편의점까지. 뺑 돌아서 걸어가야 돼. 어차피 창현이 형도 현금 없어. 야, 개통수야, 빨리 와봐. 야, 돈 좀 빌려줘, 개통수. 형이 지금 카드 있어. 돈 없는 거 아니야. 뽑아서 줄게, 갈 때. 아니, 여러분들 자꾸 어그로 끌지 마세요. 철구가 뭐 우리 집 앞에 있다, 뭐다, 막 이렇게 미치겠으니까 막 지금 가만히 서 있질 못하겠어요, 지금. 예. 지금 형님들 농담 안 하고 지금 진짜 막 눈동자가 아까부터 흔들리고 진짜 세상 잃은 것 같아요, 지금. 예. <laughs> 지금 세상 잃은 것 같아, 진짜 세상 잃은 것 같아. 그러지 좀 마요, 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우리 꼬맹이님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철구 스튜디오라고 창현이 형? 왜 안 와? 아, 또 감사합니다. 아니, 왜 안 와, 창현이 형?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모든 게 다 그런 거라고. 잠자코 다 사는 거라고. 설득하려 하지 마, 이 바보.
어, 형 왜 안 와? 형! 아, 이 새끼들 또 뭐 꾸미는 것 같은데. 아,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똥팔 왔다, 똥팔. 여러분들 소개합니다. 똥팔입니다. 빠바바바바바 똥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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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팔. 이제 이건 어, 수장 왔어? 고맙다, 철구야. 오늘 어, 어, 철구야 고맙다.
고마워요, 형님.
어. 형 차 새로 사주는 거냐? 어. <laughs> 형.
어, 나는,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둘이서 그냥 개싸움 했잖아.
<laughs> 니가, 니가 여기 고추장 뿌려서 시작된 거 아니야.
내가?
맞잖아. 철구가 형 차에 고추장 먼저 묻히고 시작한 거잖아. 형, 현금 없지?
있어.
현금 이거 많이 들어가.
아니, 저거 물로 좀 닦아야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셀카봉 없어?
여기 있어.
있어. 여기 있어.
그게 아니라 물로 닦으면 안 되는 게 여기 엔진에 지금 밀가루가 들어가서 밀가루 한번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여야 돼.
조조석 있잖아, 여기에.
그러니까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 내가 전화한 거야. 지금 찾아오든지 해야 돼서.
진짜 개판 났네. 내가, 내가 들게. 내가 들게.
<laughs> 잠깐만, 야.
왜요?
네가 지금 네 입에서 개판난 내가 지금.
와.
만 원 바꾸면 되지 않겠어?
와, 내 차 저렇게 됐으면 좆될 뻔했다.
와, 나 이제, 와, 나 진짜 소름 끼치네, 지금. 어, 나 <laughs> 개판 났다고? 아니, 형, 이거 여기 바꾸는 게 없는데?
아니, 저기 옆에 있겠지.
형, 이거 뭐 해야 돼?
저 일단 동전부터 바꾸자.
아니, 뭘 넣어야 돼?
네가 문제야, 네가.
아니, 뭐, 나한테 그럽니까, 형님.
네가. 네가 문제라고. 아.
<laughs> 나 왜 이렇게 즐겁냐. <laughs> 여러분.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거, 이거 개똥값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차 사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 차 한번 골러 갑니다. 절대 사지 마세요. 이, 이것도 만만치 않아. <coughs> 이거 봐봐, 이거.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혹시나 창현이 형이 방송에서 차 판다 그러면은 보배드림 댓글에 써주세요. 이거 <laughs> 고추장이랑 간장 묻었던 거라 사면 안 된다고. 예.
아, 개판 났네, 개판 났어.
커버에만 들어갔네. 어, 커버에.
<coughs> 음, 여러분 팬클럽에도 좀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또 꿀잼 만들었잖아요. 세차값이라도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커버에만 들어갔어?
아, 이렇게 하면 돼?
어. 저거 갖고 와.
뭐
저거, 저거 갖고 와서 해.
여기까지 안 달걸?
이게 돼? 한 개 감사드립니다.
다, 다.
와, 한 개씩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아, 가는구나.
어, 되네. 아, 아, 여러분, 제가 왜요? 저는, 저는 이 사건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둘이서 개싸움한 거예요. 제가 잘 찍어드릴게요.
이게 왜 안 나와?
그거 진공청소기로 돌려.
와, 한 개씩 감사드립니다. 한 개씩 감사드립니다. 한 개씩 감사드립니다.
이 안에 들어간 거는 어떻게 해? 열어서 빼야 돼?
그거 이렇게 잡아서.
오, 되네.
이렇게 잡아서.
아니, 이 아예 안에 들어가 있는데?
눌러서 하면 돼. 이거 밀가루 아니야.
와.
튀김가루라서.
이거 손대차 맡기면 안 돼?
이게 내일까지 놔두면 문제 생길까봐. 일단 대충 빨아들이는 거지.
와. 와, 우리 창현의 냥냥께서 이십팔 개. 아, 감사드립니다, 냥냥님. 이 씨발 개. 감사드립니다. 와, 또 용느.
그래, 너 돈이, 야, 너 돈이나 좀 땡겨봐, 너.
용,
새끼야.
용느, 용느 잠시. 용느 언제나님께서 이십팔 개. 아, 감사드립니다. 또 텐장님 사십육 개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 수 있지 않나?
어?
이거 열, 이거 돌려서 열 수 있지 않나?
아, 이렇게 안 고장나. 감사드립니다, 형님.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한 개 또 감사합니다.
셀카 해봐, 셀카.
왜?
너 찍어봐봐.
왜?
너 찍어봐.
어, 뭐, 뭐해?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아. 오. 나였으면 그냥 이거 세차장에 맡기겠다, 이거. 내일 손세차에. 시원시원하네요.
열심히, 열심히 하네. 그렇지. 열심히 해야지. 아, 세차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아니, 고추장은 어떻게 닦어? 깔끔해져, 깔끔해졌어요. 깔끔해졌어요. 깔끔해. 한 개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철구야 고맙다. 어. <laughs> 아, 진짜.
아, 형!
어.
이거 밀가루 잘못 들어가면 이거 폭발한대.
진짜?
어, 진짜로. 현대차 수리 전공 업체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밀가루 잘못 들어가면 폭발합니다.
진짜로?
이거 바로 수리 맡기셔야 됩니다. 형, 수리 맡겨야 된다는데요?
에! 야, 방송 좀 꺼봐라.
아, 드립이래, 드립이래.
<laughs> 드립이야?
어, 드립이래.
어.
<coughs> 나한테 그러세요. 창현 형이 그랬는데.
어, 그래, 이거 하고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아니, 형, 나는 창현 형 차에서 나는 형 차에 아무것도 걷는 게 없어.
<laughs> 그래, 아, 그래, 어, 너가 문제가 아니야.
우와! 망아지님께서 별풍선 천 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 망아지님 천 개 감사드립니다. 와. 천 개 고맙습니다.
아, 밀가루 지었는데 고추장 안 지워지잖아.
어? 망아지님 천 개 고맙습니다. 천 개. 와, 우리 또 뷰태자님께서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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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백구 개 감사드리고요. 와, 본봉님께서도 천 개. 와, 우리 창현, 우리, 어, 창현 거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천 개 또 감사드립니다. 천 개 감사합니다. 알파 보여드릴게요. 와, 천 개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야, 여기, 여기 핸드폰 들고 있어요.
형, 이거 뭘로 해야 돼?
이거 방수된다.
어, 예?
너 진짜 순간 가는 수가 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나요, 핸드폰. 어, 지워지네! 아, 뭐야, 지워지는구만, 뭐. 어?
예.
어, 깔끔하게 지워지네. 와, 봉봉님께서 이십팔 개. 와, 이거 고추장 국물 봐보세요.
다음 손님 니 차야.
<laughs> 피눈물.
뭘로 해야 돼?
뭐라고?
왜 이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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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와, 삼삼삼 개 감사드립니다.
뭘 누르라고?
야, 이 대가리 없는 새끼야.
와, 야, 야, 잠깐, 뭐야. 저 위에 뭐지, 저거?
뭐?
야, 자, 잠깐 들어줘, 잠깐.
왜?
야, 나 저기 뭐 놓고 왔어.
어?
야, 씨, 핸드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씨.
얘 누구 건데?
그거 내 거야. 아!
<laughs>
아, 형이 한 거야, 이거. 와, 이거.
물 들어갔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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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니, 이물로 그랬어?
나 이거 하는 거 몰라서 여기 수압 세차 눌렀는데.
아, 저 메뉴에 거 누르면 되잖아, 이거. 고압 횡구.
아니, 이거 눌렀어. 샤워 세차인 줄 알고.
그러니까 잘못 눌렀네.
핸드폰 줘봐, 핸드폰.
아니, 핸드폰을 왜 놓고 내렸어? 여기 바닥에서, 바닥에.
핸드폰 어딨어? 물 묻었어?
아, 근데 살아, 살았어.
어, 이거, 이거.
어, 살았어.
와, 이거 왜, 왜 이렇게 안 빠져? 아, 워킹데드야. 안 빠져.
아, 형, 손으로 해, 손으로. 어차피 씻으면 되잖아.
어? 아니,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laughs> 피눈물. 아, 씨빵맨이 씨빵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많은 팬들이 좀 많이 열받으신가봐요. 왜 그러시지?
어? 아니야. <laughs> 아, 정말 즐거워.
시방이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야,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어디?
아, 많아, 많아, 이게.
와, 야, 미쳤다. 형, 거의 지금 오천 개 털었어요, 지금.
자? 어, 아,
와, 우리 또 창현 팬들.
네가 좀
얼마나 신나는지
와,
해, 네가 좀.
모르겠네. 어.
보세요.
아, 냥냥이 고맙습니다.
와, 창현 거가 또 천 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철구야, 네가 좀 해.
내가 왜요?
아, 네가 좀 해.
아니, 아니야. 창현이 형 거에 마지막에.
아야야, 됐어.
아니, 아니야.
철야, 이거 용나, 용나 철구 좀 줘.
아니, 아니야.
철구가 해야 돼, 솔직히 이거.
어?
철구가 해야 돼.
아니, 아, 뭐, 뭐, 뭐.
철구 좀 줘, 철구.
이거?
철구가 하라 그래. 어.
뭐, 어떻게. 왜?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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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네, 하는 방법 몰라가지고.
철구야. 아야, 그만하고 철구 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한번 해보게. 한 번도 안 해봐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걸 눌러야지 되지, 호스를.
이거 뭐 어떻게 해?
세게.
아, 이렇게? 아니, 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줘봐봐.
어.
이거를 잡고, 이렇게 호스를 눌러야지.
어. 아, 이거 진짜, 아, 깨지는구나.
어. 해봐봐.
어.
해봐봐. 잘 되지? 호스를 자꾸 눌러야, 그렇지, 그렇게. 카메라 들고 있어.
그러니까 왜 시작했어? 넌 나한테 왜 그랬어? 너.
어, 나 잡아, 나 잡아, 나 이거 들고 있어요. 어, 나 잡아, 나 잡아, 나 잡아, 안 돼.
아, 저, 아, 저, 나, 나 지랄들을 하고 있네. 개지랄을 하고 있네, 이 새끼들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하지마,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아, 지랄을.
어. 그만하자. 어, 그래, 그만하자, 그만하자. 어. 동네, 여기, 여기.
아, 씨, 핸드폰! 핸드폰!
너 방세. 아, 시원하고 좋네. 아, 근데 그건데, 그거, 그거 핸드폰 갤럭시 세븐이라서 물 들어가도 괜찮아.
아, 확실합니까?
어, 휴대용 맞지?
아,
어, 괜찮아. 갤럭시 세븐은 물 그거 되잖아.
아, 진짜로?
어.
여러분, 하, 하면 어때요? 여러분, 새벽이니까 뭐 상관없죠. 진짜 좀 열받긴 열받네. 하나 아무도 없으니까 뭐 상관없어요. 지금 뭐. 뭐, 형들이 많이 열받았나봐요. 예? 자, 거의 다 청소했습니다. 형, 이거 광택 어떡해?
광 새로 내야지.
와, 새로 내야 돼. 새로 내는데 한 백만, 몇백만 원 들걸요? 좆됐다. 근데 죄송한데 저 미안한 감정 없어요. <laughs> 어차피. <coughs> 아, 내가 왜 줍니까? 아유, 여러분들. 아유, 제가 왜 줘야 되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할게, 우리 할게.
어, 당연히 형들이 해야죠.
아, 진짜 여러분들 하라고 하지 마세요, 예.
아! 아, 짜리.
자꾸 하라고 하지 마세요, 예. 저희가 할 테니까. 아, 우리가 하는 게 마음 편해, 우리가. 자꾸, 자꾸 하라고 하지 마, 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음. 아니, 뭐, 잘 됐네.
아, 좋아. 아, 진짜.
세차도 하고 좋네.
진짜 덕분에 세차하고 진짜.
아니, 원래 어차피 세차 하려고 그랬잖아요.
달라, 달라 그랬어.
어, 하려고 그랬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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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좋네. 차이로 차로 거의 다 됐어요. 뒤에 지금, 뒤에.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거의 다 됐습니다. 아이고. 이 비싼 차들을. 와, 스티커가, 스티커가 천 개. 용역은 스티커 바라지 않아요.
아, 여러분들.
스티커 천 개. 스티커 천 개 감사드립니다. 마이크 막대기 같다고요? 이거, 아, 나, 내 몸도 지금 젖어 있어가지고.
지금 마이크 어때, 마이크?
범벅바대지. 물 살짝 들어가서 그래.
어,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좀 있으면 말라서 마이크 잘 나와. 뭔가 웅웅 소리 난다고 하는데 그거 괜찮아.
지금은 어때요? 이거 형님 핸드폰이에요?
내 거야.
아, 아.
괜찮아. 물에 담가도 되는 거야.
아.
원래, 원래 물에 담가도 되게 나온 거야, 그거. 이거 거품솔은 저걸로 하는 거야?
어, 이걸로.
와, 진짜 온 김에 해야겠다.
여러분들, 이런 이제 물, 물, 물싸움을 이제 여자들, 남자들이랑 해야 되는데. 아니, 뭐, 남자들끼리 개지랄을 하고 있네요. 예, 별로 기분 안 좋습니다. 우와, 철국의 못? 잠시만요.
아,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누가 쌌는데요, 누가? 철국에. 아, 지금 안 올라가, 채팅이 물 때문에. 잠시만요. 아, 잠시만 올려주시면 안 됩니까? 언제나님께서.
아, 역시 언제나 형님.
아, 언제나 형님.
와,
감사합니다. 아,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와,
형님, 감사합니다. 예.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물도 뿌려줘, 물. 어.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사랑합니다, 형님.
어, 아, 아, 씻어야지, 씻어야지. 씻어야지, 어. 씻어야지, 씻어야지. 어, 씻어야지. 아, 저기 오늘 지혜가 되게 좋아하겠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철구 샤워하고 들어온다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말자.
지혜, 지혜가 우리한테 고마워하겠는데? <laughs> 철구 씻겨서 데리고 왔다고?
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철구 뭐 기분 나쁘고 그런 거 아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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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형님.
어, 그치, 아니지?
아니, 근데 왜, 아, 나 거품소라서 이해가 안 돼. 어차피 또 더러워질 텐데, 물만 뿌리면 되지. 어?
다 온 김에 하는 거 아니야, 온 김에. 진짜 네 말대로 했었어야 돼.
아. 여러분들 제 세차하는 거 봤죠? 그냥 저는 물만 뿌리고 겉에 먼지만 제거하고 끝입니다. 먼지만 제거하고. r8 개간지네, 역시. r8이 살아있어. 응? 살아있어. 형님 다 했어요?
어, 내가 다 했어.
벌써 다 했어?
어. 이거 너, 저 돈 더 놔야 된다. 돈 더 줘봐.
잠깐만.
아니, 뭐, 깔끔한 척 이빠이 하고 있네, 그냥. 어? 아니, 이 정도면 깔끔하고만 그냥 가면 되지. 아, 형, 힐에 간장 들어갔다는데 했어요?
어, 다 했어.
어, 다 했대요, 여러분들. 다 했대요. 어, 다 했대.
다 물로만 닦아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해야지. 이거 안 그러면 괜히 했다가 문제 생겨. 엔진이 또 뒤에 있어가지고.
어, 어우, 따가워.
일반 세차는 안 돼.
<coughs> 근데 여기서 제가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뭐? 저, 젖었는데 누가 태워주실래요? 네?
젖었는데 누가 태워주실 겁니까?
내가 태워줄게, 내가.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태워줘요.
어, 창현이 형 멀리 가야 되니까.
태워줘요, 당연히. 형, 형 방송으로 고기 먹방 가자.
어?
고기 먹방.
고기 먹방?
어.
그래, 어.
아니, 걸어가라니, 야이 매너 없는 새끼들아.
덜 젖었어, 아직?
아, 아, 왜 그래요? 아, 왜?
<laughs> 덜 젖었어.
그만해, 이 새끼야.
아, 해, 해.
이거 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유, 아래, 위에서 아래, 아유,
아래에서 위로. 자, 봐봐.
아, 흘러 내려오니까.
엎드려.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새끼들 여러분들. 제가 다음 주에 복수를 무조건 가겠습니다. 더 이상 안 되겠네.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여러분들, 세야, 이거는, 이거는 뭐 세야를 부르는 게 아니라, 이거 비글즈 콘텐츠가 아니라, 여러분 자꾸 이러시면 진짜 이게 불편한 관계가 돼요.
아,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치? 아, 그건 맞아요, 여러분들.
어, 그냥 우리끼리 깔끔하게 뒷부리식으로 용년도 오늘 방송 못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우리 그냥 딱 그 가서 밥이나 먹고 이제 방송할게요.
그래, 어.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또 여기 뭐 밥, 밥 솔직히 뭐 한 시간 먹을 것도 아니고 한 많이 먹어봤자 삼십 분, 사십 분 먹을 텐데 또 해가지고 오면 얼굴 비치려고 오면 얼마나 미안하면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오늘 비글즈 콘텐츠가 아니라 즉흥적으로, 어? 즉흥적으로 갑자기 만들어진 콘텐츠였어요. 자, 세차 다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나와, 나와, 아예 나와, 여기가. 아, 역시 창현이 형이 많이 해봐가지고 그런지 다르네, 확실히.
와, 깔끔해졌다, 다, 진짜.
그러니까.
어. 깔끔해졌네.
아, 철구가 저희 자동차 세차시키려고 이런 콘텐츠를 만들 줄이야. 진짜 역시 철구가 팀원 생각하는 마음씨가 이렇게 곱네요.
정말 훈훈한 콘텐츠 아닙니까?
아, 정말로. 창현이 형이랑 나랑 세차하라고. 아, 진짜. 이런 훈훈한 콘텐츠를 만들어주다니. 진짜 감동했다, 야. 어.
아, 좀 그만해, 이 새끼야. 이 새끼는 뭐, 일절이, 일절이 없어. 깜짝 놀랐네, 이씨.
고기나 먹자. 삼겹살이나 먹자.
에이.
멤버들 용느한테 많이 싸줘요. 네. 오늘 용느 진짜 제일 숨은 공신입니다.
아이, 더러운 새끼 발 씻고 있네, 여기서. 한 개 감사드립니다.
어우.
육 초 남았다, 육 초.
따갑다, 따가워.
아,
다 했어요?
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가자.
어디로 가, 우리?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빨리 가자. 가서 저기 뭐야, 한우 먹는데.
한우 먹는 데 가자, 거기. 우리 맨날 가던데, 그쪽으로 가자.
아, 거기가 제일 낫지.
형, 나 저희 담배 좀, 나 담배 좀 피고 가면 안 돼요?
어, 뒤로 가자.
이거 좀 들어줘. 나 담배 좀 피고 올게요.
어, 오케이.
자, 우리끼리 깔끔하게. 어, 형, 저, 꺼내줘. 아, 추워.
아, 진짜 이제 겨울이다, 근데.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늦게까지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간단하게 창현이 형이랑 철구랑 같이 해서 먹방하고 깨끗해졌네요, 둘 다 진짜. 아, 진짜 샤워한 것 같다, 야. 어,
아, 내 차는 저거 세차 맡겨야 돼.
나 담배 한 대만 빨리 피고 올게.
다시, 다시 맡겨야 돼.
어, 나도 한번 보게, 물어보게.
어떻게 하면 한 번 더 먹일 수 있어.
어? 철구? <laughs>
튀까?
어?
튈까? 튀면 노잼인데, 근데. 아, 제 지갑 있냐?
어?
지갑 나한테 있냐?
모르겠어.
빨리 선택해야 돼. 튈까? 아, 노잼이야, 근데. 그냥 고기 먹고 그냥 훈훈하게 끝내자면. 튀는 것도 괜찮은데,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저 잠, 솔직히, 저 지금 몇 시간째, 열두 시간째 방송하고 있어요. 튀면 노잼이야.
아, 그럼 형 배 많이 고파?
음, 배도 고프고.
그러면은,
형님은 그냥 오늘 밥 먹고 끝낼게. 나, 나중에 진짜, 음.
아니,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자. 그냥 우리 이게 진짜 소심한 복수로 그냥 철구야 오늘 네가 쏘는 거니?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형님 제가 쏠게요 하잖아.
그래. 어.
진짜 농담 안 한 육십만 원.
빼봐라.
<laughs> 소고기 진짜 역대급 푸드파이터 뭐.
배 보이시죠? 지금 완전 저 완전 배 완전
진짜 역대급. 형 이거 wrapping 다시 하려면 사십만 원이지. 나도 내가 볼 때 엔진 청소만 난 따로 맡겨야 되거든.
사십오만 원.
혹시 모르니까 밀가루 한 육십만 원어치만.
음. 아. 나, 나 이제 열두 시간째 방송하고 있는 거야. 열두 시간째.
네. 역.
서울 갔다가 다시 온 거 알아?
그치. 아니 아까 내가 창현이 형한테 장난식으로 얘기했거든요. 형 이러다가 좀 이따 밤에 다시 인천 오는 거 아니냐고.
다시 왔어. 아니, 내가 어차피 칠 일부터 이사, 오니까.
이제 이사니까.
하...
아.
그래도 여기 뭐야, 여기서 한번 꿀잼 더 뽑았죠, 여러분들. 괜찮았어요? 이걸로 그냥 복수 그냥 퉁칠까? 고추장 하기엔 또 그렇고.
근데 시청자분들이 요즘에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뭔가 준비해서 막 컨텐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터지는 막 이런 거를 되게 즐거워하시네.
뭐. 아, 형님들 감사합니다.
예.
가자. 아, 겁나 졸리다. 이십만 원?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거 타. 그럼 어차피 너 좀 이따 내가 데려다 줘야 되니까. 나, 나도 어차피 내일 다시 청소 맡겨야 돼.
김나와! 얘 어디 간 거야? 김나와!